어, 자, 오늘은 우리 케이엘피지에이 일부 투어 이제 시드전 준비하고 있는 투어 프로 우리 이지연 학생 스윙을 좀 점검하고 있는데, 음, 어, 지금 팔 번 아이언의 필드에서 얼마 정도 본다고?
백사십 미터 보고 있어요.
백사십 미터 본다. 오늘 내가 너한테 해주고 싶은 것은 공의 구질을 확실히 만들어라. 지금 너, 어, 시합 가면 주로 어떤 구질로 치지?
평상시에 드로우 치고 있어요.
드로우. 근데 여자, 여학생들은 거의 내가, 나도 추천을 드로우로 추천해주고, 또 일부 투어 선수도 보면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드로우 구질로 코스를 공략해. 맞지?
네.
음. 근데 너는 이제 거리가 그렇게 덜 나간 편이 아니기 때문에 드로우를 무기로 하되 페이드를 좀 어떻게 보면 조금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네가 좀 더 성장하고 한번 공격적으로 코스를 공략하려면 페이드 구질이 상당히 유리할 수도 있다. 근데 네가 그렇다 해서 함부로 바꾸는 거 아니야. 네 구질을 똑 만들되, 어, 한 가지 더 또 하고 싶은 것은 공의 탄도로 거리 조절해라. 탄도. 러프에 있을 때는 백스핀 양이 덜 하니까 공을 좀 더 왼쪽에 놓아서 높은 탄도로 만들어서 친다는 거지. 어, 그런 탄도 조절에서 스핀 양을 좀 조절이 가능하고 거리 조절도 가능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을 좀 짧게 잡고, 음, 뭐 이 정도로 짧게 잡고, 한 이 인치 정도 짧게 잡고, 일 인치 정도 짧게 잡고, 한 오 미터 단위를 네가 느낄 수 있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우리는 어떤 수가 많아. 그러면 어쩔 때 이걸 써야 되냐? 그러면 그 필드 생김새와 그린의 빠르기와 내 공의 위치, 내 공의 역결이냐 순결이냐 따라서 같은 수라도 다른 수를 써요. 수가 많아. 코스를 공략하는 수가 많다 보니까 실수를 줄여야 된다는 거지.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한 가지만 갖고 해버리니까 그 수가 거기서 이제 과부하 현상이 일어나고, 사실은 거기서 다른 수를 썼어야 되는데 그 수가 부족하다 보니까 그래도 우리는 수를 많이 만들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여러 가지로. 자, 그러면 네가 일단 평소에 스윙하는 거 한번 더 쳐볼까? 그대로 써봐. 자, 어드레스. 내가 지금 뭐, 어, 너 아까 공 칠 때 보니까 어드레스를 좀 체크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가 네 중간이잖아 지금.
네.
그지? 여기가 중간이야. 근데 지금 네가 볼의 위치가 상당히 왼쪽에 좀 치우쳐져 있다. 그럼 네가 탄도가 좀 많이 나와.
네.
높이 나오고 잘 나와. 헤드 스피드가 좋아서도 나오지만 볼의 위치가 조금 평소에 위치가 좀 왼쪽에 많이 나타 보니까 네가 아마 미스샷을, 너 가끔 미스샷 나오면 좀 어떤 샷이 나오대?
왼쪽으로 말리는 샷이.
어, 몸이 좀 앞으로 덤벼 있어. 내가 너를 보니까 네가 서봐. 그러니까 네가 여기 있으면은 너도 모르게 네가 몸이 이쪽을 좀 바라보고 있다. 어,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너무 멀, 멀리 보이니까 네가 지금 공의 위치 때문에 그런지 모르고 자꾸 몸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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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합을 끝나고 나면 너도 모르게 위치가 조금씩 조금씩 앞쪽으로 이렇게 가 있는 거야.
네.
너도 모르게. 그러면 이제 네가 어디에 서볼래? 자, 불편하지만 공을 이제 가운데로 놔봤어. 자, 이 정도면 가운데야.
네.
자, 너 서봐. 그러면 이제 요 몸의 방향이 가슴이 이제 정면을 보고 있는 거야. 이제 서봐. 음. 이렇게 하면 평소보다 타이, 타점이 좀 더, 어, 눌러 맞는 느낌이 들고, 자, 어드레스를 약간 이렇게 기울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한번 가볍게 쳐. 세게 치지 말고. 어, 어드레스 훨씬 이뻐졌다.
그렇지. 어. 자, 볼의, 볼의 위치를 평소에 한 번씩 점검을 꼭 해줘야 돼. 그리고 지현이 너는 이제 앞으로 연습할 때 꼭 요, 요거 막대기 놔두고 연습해야 돼.
네.
이거 안 하면 자꾸 위치가 벗어나. 우리 선수들도 그래. 음. 이렇게 있다가 봐봐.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봐. 여기를 골반을, 봐봐. 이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이렇게, 그렇지. 약간 이렇게 서 있으면 네 느낌이 어떻냐? 그러니까 요거 봐봐. 어디에서 딱 섰을 때, 아, 우리가 왼쪽을 높이고 오른쪽을 낮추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 두 손이 오른손이 밑에 있으니까 당연히 밑에 내려오는데 힙, 요 힙 있지. 힙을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상체가 딱 이렇게 자리가, 자리를 잡아요. 밑바닥이 밸런스가 잡혀 있어야 돼. 밑바닥이 잡혀 있어야 상체 막 휘둘러도 네 몸이 딱 유지가 되거든. 근데 여기는 약간 이쪽으로 빠져 있는데 여기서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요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야. 이것 때문에 몸이 막 네 구질을 어, 평소에 어떤 일관성이 안 나오는 이유는 셋업이 막 어쨌든 이렇게 어쨌든 요 정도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일관되게 연습해야 돼. 자, 힙을 살짝, 그렇지. 그렇게 해놓고, 어. 그럼 네 느낌이 약간 이쪽에도 조금 체중이 있다는 느낌을 가질 거야.
네.
어, 그렇게 해놓고 한번 쳐봐. 궤도가 훨씬 더 좋을 거야. 인으로 내려오는. 해봐. 봐. 훨씬 더 깔끔하게 들어갔어, 이번에. 회전 방향도 좋고. 왜냐면 네가 골반을 이쪽으로 빼다가 이렇게 있으니까 내려올 때 인으로 이렇게, 인으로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좋아. 알았어? 어, 또 해봐.
네.
어, 우리 지연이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우리 아카데미에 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투어 프로 오래 됐고, 이제 일부 시드, 시드전, 투어 시드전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중학교 때 정말 애띤 얼굴이 이렇게 커버렸어요. 어. 나 얘들 언제 커서 프로 되나 했는데 다 키우고 나니까 내가 늙어버렸어. 지연이가 지금 거리가 나하고 같이 나가. 지금 너 드라이브 몇 메다 나가냐? 뭐, 응.
저 평균 이백사십, 오십 쳐요.
어, 평균 이백사십, 오십. 거의 나보다 더 나가거나 나하고 거의 같다. 어. 팔 번 아이언으로 지금 백사십을 보고 친다는 거 보면 나하고 똑같아. 어, 나하고, 나도 그러거든. 자, 이렇게 쑥 다니죠. 너도 모르게 시합 다니면서 이렇게 틀어진단 말이야. 중심 잡고, 그렇지. 오케이.
지금 요렇게 섰을 때 헤드가 되게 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네, 근데 이게 스퀘어가 맞는 건지.
어. 앞에 가 있는 것처럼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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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스퀘어, 어, 서봐. 어, 네 느낌에 그렇지. 어. 완전 이뻐. 그러니까 <laughs> 너는 지금 이거 왼쪽 허벅다리 안쪽에 있거든, 네 손이.
네.
그잖아. 그러니까 딱이야. 이거 바깥쪽에, 이 바지선 바깥쪽에도 안 오고, 여기도 안 오고, 허벅지 정중앙도 아니고 살짝 앞쪽에 있거든.
네.
근데 네가 이제 이 공이 평소에 여가 있었거든.
네.
그럼 이거 이리 와봐. 이렇게 오면은 어때? 너는 편해 보이지? 예, 볼이 잘 뜨게 되고, 예?
네.
어, 이렇게 하니까 탄도가 너무 높이 나와. 그러니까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아, 너도 버리고. 또 여가 있으면 뒤에 잔디가 있을 때는 어, 이 잔디를 스치고 오기 때문에 어, 공이 드로우. 그러니까 네가 생각에는 뭔가 다, 잔디에 감겨서 가는 샷이 많이 나온다니까.
어, 그러면 그 그린에서 네가 생각해 예상외로 이쪽으로 가니까 더 네가 띄우려고 이런 동작을 또 치우다가 이제 또 문제가 생기거든. 그러니까 지금 얼른 이거, 이거 평소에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네.
어, 머리 위치를 잘 봐봐. 어, 아주 이뻐. 여기 서 있는데 손의 위치가 너무 이뻐. 그럼 네가 생각에는 이 노란 선보다 네 손이 훨씬 앞에 있잖아.
네.
어, 당연하지. 자, 백스윙 해봐. 그래도 내가 하나 발견한 게 이게 요 다리가 많이 이쪽으로 아직도 나가다. 너 어릴 때부터 막, 어, 그렇지. 그러니까 무릎이, 어, 이 무릎이 이렇게 보고, 보고자 하는 데를 같이 보고 있어야 되는데, 예, 바꿔 이렇게 벌어진단 말이야.
네.
힘이 분산이 되면 다시 올 때 네가 한 번씩 위에서 까딱 해갖고 조금 늦게 올 때 이제 네가 푸시성 슬라이스가 나오고 그래.
음,
다시 써볼래? 조금 벌어지더라도 써봐. 어, 쳐봐. 그렇지. 이제 이제 가. 좀 불편하지. 이것 때문에 이거 신경 쓰니까 불편하지? 어, 좋아. 또 해봐. 여기를 백스윙 해봐. 얘를 이쪽에 오지 말라고 내가 막 버티는 것보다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잡아놓고 내가 땡겨. 그러면 네가 안 가려고 버틴단 말이야. 해봐. 어, 이래서 좋아. 어, 이래, 이래서 더 백스윙 할 때 더 완벽하게 네가 발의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
네.
어, 다시 한번 해볼래? 그러니까 내가 오히려 밀면은 안 되고 오히려 이걸 땡겨줘라. 땡겨주면 지가 버티려고 한단 말이야. 이때 안쪽 힘이 좋아진다니까. 꼬임이 좋아지는 거지. 이렇게 버티려고 하니. 그리고 이제 가고. 그지? 뭔가 느껴지지? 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봐. 어, 지현이는 이제 우리가 봐봐. 왜 골프를 할 때 구질을 만들어야 될까?
좀 더 편안한 샷을 구사하기 위한, 네, 자신 있는 샷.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그냥 같이 재미로 치면 그냥 핀 보고 치면 돼요.
네.
그리고 똑바로 안 가더라도 뭐 그거 가서 또 치면 돼. 그러나 우리가 시합 장소를 보면 너무나 중압감이 클 정도로 막 뺑 돌아가는데 핀이 여기 있고 여기는 다 해저드인데 또 오른쪽 벙커 크게 다리 닫고 있고 이쪽으로 쳐도 문제고 여기 가서 조금만 짧아도 물에 빠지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지거든.
네.
그때 내 구질, 구질이 내가 구질이 있어야 내가 스윙할 때 팍 내려치고 자신 있게 풀 릴리스를 하면서 풀어줄 줄 아는데 구질이 없는 사람은 치면서 저기 가면 안 돼! 라고 치다 보니까 일이 커지는 거거든. 그래서 내 구질이 우리 같은 선수는 반드시 내 구질을 만들 줄 알아야 돼. 나는 여기서 이 구질로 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갖고 공은 여기 위치에 놔두고 공 가운데 놔두고 어, 내가 리듬을 어떻게 치겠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의 현재 어떤 상황이 굉장히 어렵지만은 자기가 해야 할 일에 집중하다 보니까 중압감이 내 머릿속에 들어오기 전에 내 몸이 할 일에 집중하는 거지. 자, 이제 구질을, 자, 지금 너 드로우샷 할 때 어떤 생각으로 드로우 쳐?
저는 다운스윙 시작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응, 응,
드로우 할 때는. 그래서 다른 쪽에서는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여기서 다운스윙 궤도가 제 느낌에는 약간 좀 in으로 들어온 느낌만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응, 인으로 내려온다. 오, 좋아. 해봐.
오, 이쁜 드로우. 오케이, 또. <laughs>
네, 궁금한 게 필드에 나가서 드로우는 별로 걱정이 안 되는데 이제 페이드를 내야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
음, 그렇지.
핀이 오른쪽에 꽂혀 있다거나 그런 상황에서 이제 드로우니까 어쩔 수 없이 그린 끝을 보거나 이렇게 되면은 좀 위험 그게 생기니까.
바깥을 봐야 되잖아. 응. 그렇지. 응.
근데 항상 페이드를 치려고 하면은 그냥 땡겨지거나 아니면은 완전 열려버리거나 드라이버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아이언에서 더욱더 페이드가 안 나더라고요.
응. 응. 안 나와.
네.
응. 그러니까 내가 아까 너 보니까 공의 위치가 너무 왼쪽에 있어서 <laughs> 맞을 때 어, 페이스가 계속 닫혀 맞는 거야.
아, 그것 때문에.
그쪽으로 가면. 왜냐면 왼쪽에 있으면 내가 채가 먼저 풀려서 어, 잔디를 스치면서 가니까.
아, 네.
이해가 돼? 그러니까 페이드 칠 때 볼의 위치도 체크, 체크해야 되지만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네가 마지막에 릴리스에 대한 감이 부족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 공을 칠 때 봐봐. 내가 이 공이 채가 내려와서 딱 내려와서 이 공을 맞았을 때 얘가 스핀이 이쪽으로 돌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탁 맞는 순간 이렇게 돌게 만들고, 드로우는 맞을 때 이쪽으로 돌아서 얘가 이 반대쪽으로 돌아야 돼. 얘가 도는 방향이 이쪽으로 돌 것이냐 이쪽으로 돌 것이냐잖아.
네.
스핀 양이. 이거 사이드 스핀이라고 하지.
네.
그러면 맞을 때 릴리즈 포인트를 가질 때 봐봐. 이제 내가 보여줄게. 나는 사실 페이드가 더 편해, 드로우보다.
네.
어, 페이드는 어, 공이 맞아서 도망가질 않아. 그지? 근데 드로우는 잘못 맞으면 진짜 심하게 가버리는 경우가 생겨서 드로우를 나는 좀 안 하려고 하거든.
음.
근데 너는 이제 네가 하도 치는 여자 프로들이 보면 보통 그래. 근데 너는 페이드를 좀 해야 돼. 왜냐면 거리가 짧게 나가면 안 해도 되거든. 근데 거리가 난 사람은 뭔가 그런 오른쪽 핀에 있을 때 버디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너는 오른쪽 핀에 있으면 이제 그린 바깥을 보고 드로우를 쳐야 되잖아.
네.
그게 좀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간단 말이야.
네. 네.
어. 그러면 자, 아까 네가 내려올 때 이리 내려온다고 했잖아.
네.
이리 내려온다 했지. 안쪽에서 내려와서 드로우 친다잖아. 그럼 반대로 조금 더 바깥으로 내려온다 하면, 그지?
네.
대신에 네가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채를 풀어줄 때 릴리즈 타이밍 할 때 나 같은 경우는 얘가 채가 좀 더 늦게 풀어지려고 노력하거든. 그러니까 드로우는 좀 빨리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치지만 내려올 때 좀 더 채가 늦게 풀리고 내가 요 회전이지. 몸의 회전. 몸의 회전을 빨리 하는 거야, 이렇게. 빨리. 그리고 피니시를 뭔가 이 우리 보통 연습할 때 타이거 우즈나 이렇게 치면 이렇게 착 치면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는 연습 많이 봤잖아.
네.
이렇게 드로우샷은 이렇게 딱 돌아가면서 채가 이렇게 넘어가지만 페이드는 뭔가 때리면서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요. 이렇게. 그런다고 내가 릴리스를 안 해버리면 안 돼. 이거를 반드시 릴리스 하면서 이 클럽이 나갈 때 이렇게 가고 넘어가야 돼. 그래서 때릴 때 봐봐. 약간 페이드 잡았을 때 음, 오른쪽에 봐봐. 이렇게 봐봐. 요 새가 이렇게 빠지게. 어, 느낌을 그렇게 하는 거지. 맞는 순간에 얘 봐. 얘가 이렇게 빠지게. 오른쪽으로 스핀 말리게. 딱 때릴 때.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얘, 얘 공이 지금 봐봐. 이렇게까지. 저, 이쪽으로 지금 돌아가려고 하잖아. 어, 요 상상을 하는 거야. 올라가서 봐. 빨리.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지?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치는 이렇게 릴리스를 이렇게 릴리스를 항상 모든 샷을 이렇게 릴리스 하는 게 아니야. 페이드는 우리가 프로 칠 때 보면 시합에서 보면 이렇게 치는 경우가 많아. 어, 팔이 왼팔이 우리 치킨 하지 말아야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다고. 이렇게 회전을 잠, 좀 잠재우지. 단 손에 릴리스는 해야 돼. 왜냐하면 힘 전달 때문에. 어, 가서 봐. 이렇게 해볼까? 페이드가 너한테는 힘들어. 왜냐하면 하도 드로우, 어릴 때부터 드로우를 사실 시켰으니까. 여자 프로들은 다 드로우 샷 시키거든. 그치? 해봐. 백스윙 가봐. 와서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 팔이 막 돌아. 몸 이렇게. 이렇게 그냥 끝나버려. 응. 그치? 오, 그래. 할 줄 알아. 네가 해봐서 알아. 이렇게. 근데 이제 네가 필드 가면 자신이 없다는 것은 평소에 이 훈련을 많이 안 한 거지. 드로우가 편하니까 빨리 드로우로 쳐버리지.
네.
응. 그 왼팔이 요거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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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특히 우리 숏아이언 거 칠 때 이렇게 치거든. 숏아이언. 숏아이언 팔, 구십, 백, 백십 막 이런 거 칠 때 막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안 도망가게.
네.
옳지. Good shot. 잘했어. 자, 그러면은 이제 봐봐. 이제 마무리하게. 그러니까 너 지영이 네가 못한다는 게 아니라 지영이 네가 잘하지만은 네 장점과 다른 수가 많아야 된다. 우리 프로들은 수가 많아야 돼.
네.
응. 그 수가 있어야 그 대처 능력이 빨라. 어, 그래서 그 미스샷을 줄여들어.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폰을 때릴 때 팔을 릴리스를 이렇게. 어. 우리 웨지샷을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수, 공을 scooping 이거 하지 말라 해야 되나? 그지? 어. 그런데 하지 말라 할 때와 해야 할 때가 있잖아. 내가 어떤 공을 빨리 세워야 되거나 이럴 때 이 scooping을 일부러 하지. 어. 공을 좀 탄도를 높이 떼고 뒤에 놔두고 손에 손목에 scooping. 어, 이런 샷이 안 해? 이거 해야 될 때가 있어. 그린이 굉장히 빠르게 내려고 내가 치는 자, 자리가 내리막 라이에 그린에 맞았을 때 맞고 나서 또 내리막이야. 어, 그런 경우에 공을 내가 만약에 그런 자리가 한 사십, 오십 넘으면 내가 스핀을 줄 수 있잖아. 뭐 이렇게 바로 이렇게 탁 이렇게 스핀을 이렇게 이렇게 스핀을 줄 수가 있는데 공은 어, 한 십 미터, 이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 스핀을 줄 수가 없잖아. 너무 가까우니까. 그럴 때는 내가 공을 최대한 이 공이 속도가 느리게 가면서 손목을 scooping 봐. 이렇게 scooping. 이렇게 scooping 이렇게 해야 되거든. 이거. 어. 또 두 번째, 이보다도 더 많이 주고 싶으면 또 때리면서 또 팔을 빼야 돼. 우리 막 공 치면서 빼지 마, 이거 접지 마라, 이렇게 치킨잉 하지 마라. 근데 여기서 그걸 또 해야 돼. 봐. 때리면서 탁 이렇게 빼야 돼. 이렇게.
음. 또 벙커샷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 벙커샷 할 때도 내가 딱 때리면서 채를 탁 때리면서 바로 이렇게 접어줄 줄 알아야 돼. 원래는 쭉 뻗어줘야 되는데 또 때리면서 이렇게 접어줘야 돼. 어. 그래갖고 벙커샷 할 때도 보면 굉장히 빨리 들었다가 탁 치면서 이렇게 빨리 이렇게 접어버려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이, 이런 것이 어, 하지 말아야 할 동작들이 해야 될 동작으로 바뀐단 말이야. 그런 측면에서 봐봐, 팔로스루 할 때 우리가 페이드 샷 할 때도 어, 우리 페이드 풀스윙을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페이드 샷을 좀 네가 확실하게 주려면 이렇게 돌아가라 이 말이야. 어, 지금까지는 이제 네가 드로우 샷으로 잘해갖고 투어 선수가 됐지만 이제 더 코스가 어려워지고 세팅이 달라져. 그때 네가 페이드도 칠 줄 알고 깎아칠 줄 알고 끝 띄워주고 손도 접을 줄도 알고 치킨윙도 하면서 어, 또 요 클럽을 갖고 이렇게 돌, 돌리면서 다룰 줄 알아야 돼. 이제 그래야 네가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지.
네.
어, 그렇게 오늘은 그렇게 연습해 보자. 자, 한번 페이드 샷 한 번만 더 쳐보고 이렇게 네가 여기 지나갈 때 여기서 봐봐.
네.
공의 스핀 여기 봐봐. 요 스핀이 이렇게 걸리게 이렇게 스핀이 걸리게 이런 걸 상상을 해. 그러면서 빠지는 거지. 예, 그지?
네.
자, 맞을 때 딱 맞고 스핀이 이렇게 너무 과하게 스윙을 너무 과하게 out-in으로 이렇게 하면 안 좋아. 그러면 거리가 너무 심해.
음.
거리가 막 너무 짧아.
네.
그러니까 거의 스윙이 크게 바뀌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약간 릴리즈 타이밍으로 거리 조절하는 게 훨씬 낫다.
네.
페이드 샷 하는 거에.
네.
자, 그렇게 해봐. 옳지. 잘하네. 그, 캬!